아, 예. 네, 자, 오월 구일 업데이트고요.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예, 이번에 이제 거의 한 사 년 이제 이 다 돼, 아니 이제 사 년이 거의 다 돼가는 이 시점에서 어, 정말 잊혀진, 진짜 머릿속에서 잊혀질 때쯤 왔어요. 정말. 아니, 잊혀지고도 남았지 사실. 예, 삼 년 넘게 안 했으니까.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후에 한 번도 안 했던 뮤장비 이벤트가 갑자기 이제 또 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월 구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이제 오월 이십삼일 점검 전까지 진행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 이벤트 해역을 보면요, 이제 그 일반 대형 이벤트랑은 다르게 이제 어려움이 없어요. 어려움은 없고요. 여기에 있는 다섯 개의 스테이지가 다고요. 그 다음에 기름 소모 상한은 오 지역만 있습니다. 에스피 오 지역. 오 지역에만 여기 이제 기름 상한이 이렇게 있죠. 여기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드랍되는 아이템은 뭐 보포스, 사연장 보포스인데 뭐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이벤트 해역에서 막 뭐가 나온다 막 이런 얘기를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벤트 해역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에스피 오 지역에서 에스피 오 지역, 그 다음에 뭐냐 이제 뮤 에스피 지역에서는 프린츠 오이겐 뮤 장비를 얻을 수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여섯 개의 도전 스테이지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요게 뭐냐면요, 오 지역까지 다 깨면은 이제 다음 지역에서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일 지역부터 육 지역까지가 있는데, 여기는 뭐 내가 뭐 돈다 그래서 뭐 경험치 주고 뭐 그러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기름 소모도 없어요. 대신에 한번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어, 큐브랑 물자 보상을 줍니다. 그러니까 일 회 클리어 보상을 줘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딱히 클리어할 필요는 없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네, 그리고 뭐 이제 이 스테이지 한 다음에 뭐 이엑스 열리고 뭐 이런 건 비슷하죠. 자, 한정건조인데, 한정건조를 보면은 이제 뭐냐, 포미더블 뮤장비, 그 다음에 노시로 뮤장비, 콘고 뮤장비, 보이시 뮤장비, 그리고 프린초이겐 뮤장비가 있는데, 프린초이겐 뮤장비 같은 경우는 에스피 오 지역에서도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아니면 이벤트 상점에서도 판매를 하고요. 굳이 이제 프린초이겐 뮤장비는 빼고 나머지 네 명이죠. 요 네 명만 얻으면 된다. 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적 포인트 보상, 어, 이제 아니 그냥 이벤트 상점에서는 이벤트 상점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프린초이겐 뮤장비를 비롯해서 뭐 장비 상자, 지인양 박스, 그 다음에 육 차 도면, 그 다음에 이제 특수장비 강화석이랑 코어, 그리고 뭐 부속이랑 기름, 그리고 이제 뭐 물자, 식량, 그 다음에 이제 그 응원 티켓, 아 응원 뭐 타월? 티켓? 뭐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리고 성적 유닛도 있고요. 어, 뭐 되게 뭐 그렇게 상품이 막 엄청나게 뭐, 뭐 이렇게 다르고 그러지 않아요. 기존과 비슷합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누적 보상으로는 느르테메레르 뮤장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응원 타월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에, 그리고 여기서는 이게 뭐냐, 여기서는 이제 뭐지? 요, 요게 이제 누적 포인트를 보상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뭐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탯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레벨을 찍으면은 여기서 특수, 아니, 그 뭐냐, 장비 스킨 상자도 하나 공짜로 줍니다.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 그리고 어 뭐냐, 노래방. 예, 노래방이 있는데, 음, 네, 이렇게 노래방이 있어요. 여기 있고, 이제 여기서 노래를 골라서 뭐 이지랑 하드 있죠. 여기 뭐 리듬 게임입니다. 그냥 리듬 게임을 하시면 되고, 이제 뭐냐, 요거를 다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장비를 또 주게 됩니다. 여기서 장비가 요렇게, 요렇게 장비도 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어, 노래 나오는 겁니다. 예, 비지엠이죠, 비지엠. 노래 나오는 거. 주크박스. 자, 그리고 어, 예. 아, 요거는 뭐냐, 요거는 보통 뮤장비 이벤트 때 많이 했던 건데, 아니면 콜라보 이벤트 때도 많이 하고 이런 건데, 에, 여기 어디 있더라? 여기 아니고 어디 있었지? 여긴가? 아닌데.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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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생각났다. 아닌데? 어디였지? 까먹었어. <laughs> 아, 나도 이거 별 신경 안 쓰니까 어디였더라? 야, 새끼 생각이 안 나냐 왜? 어디였더라? 아, 가운데인가? 아닌데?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 뭐였지? 어디지? 왜 난 기, 기억이 안 나냐? 어. 아, 이거구나. 어, 이거 왜 이거 몰랐지? 네, 이렇게 이제 그 뭐냐, 이게 뭐지? 요렇게 그 뭐냐, 그 여기 이제 별도의 조건이 다 써 있습니다. 별도의 조건이 다 써 있고요. 이제 그 조건을 완성시키면은 이렇게 이제 여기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고, 이게 다 꾸미게 되면은 어 이제 이벤트 수집용 가구가 이제 보상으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냐 다 얻게 되면은 여기서 뭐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꾸밀 수 있게 좀 이제 커스텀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노트가 새로 생긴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냐 그리고 한정 이벤트, 이제 꼬마 시나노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꼬마 시나노 이벤트 같은 경우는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알아서 얻고요. 어 뭐 이벤트 맵을 하든 아니면 일반 해역을 돌리든 상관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꼬마 시나노를 굳이 편성할 필요는 없고요. 예. 편성 안 해도 뭐 얻는 데는 문-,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꼬마 시나노를 얻을 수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꼬마 시나노 이벤트를 완료 안 하면은 어 없어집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뭐냐 이 스킨 그 이벤트죠. 스킨 이벤트, 아니 스킨 스토리 이벤트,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기념 축제라고 해서 어, 어딨냐, 위에 있든가 위에 있나? 네, 여기 있네요. 네, 스페셜 축제, 아 이거 스페셜 뭐냐 그 기념 축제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 일 동안 출석 체크로 이렇게 이제 책 다섯 개 그리고 큐브 이십 개를 이렇게 나눠서 주고요. 그 다음에 스킬 가속을 통해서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열 번, 하루에 열 번입니다. 하루에 열 번이고요. 스킬 가속을 통하, 그러니까 스킬 가속을 하게 되면은 남은 시간에 상관없이 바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가니까 스킬 이제 안 돼 있는 애들 할 때 이제 요걸 하면 좋겠죠. 근데 이제 주의할 점 같은 경우는 이게 하루에 열 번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걸 내가 열, 열 번을 다 하면은 하루에 책 열 개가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열 개만 나가겠냐? 아니지. 왜냐면은 이거 열 번 하고 또 돌릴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 열 번의 플러스 알파가 하루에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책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이게 잘못하면 이거 책 다 날라가요. 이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뭐냐 여태까지 좀 스킬 작업이 안 됐거나 아니면 좀 급한 애들, 그런 애들 하기 이제 좋겠죠, 이거는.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자, 신규 스킨 판매인데 포미더블, 프린초이겐, 콘고, 요르크, 노시로, 르테메레르, 보비, 보이시, 자이트리츠 이렇게 판매를 하고요. 여기서 참고할 거는요. 자, 이번에 뮤장비로 나온 애들 있죠. 포미더블, 프린초이겐, 콘고, 노시로, 르테메레르, 보이시 이 여섯 명은요. 일단 이 스킨을 못 껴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스킨을 어떻게 낄 수 있냐? 호감도를 백을 만들면 돼요. 지금 여기 밑에도 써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거는 그 기존 캐릭터들 스킨이지 뮤장비 캐릭터 스킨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킨들을 쓰기 위해서는 기존의 이제 그 뮤장비 캐릭터들이 호감도를 백 찍으면 돼. 이건 서약이랑 상관없어요. 호감도를 백 찍게 되면은 기존의 포미더블이 갖고 있던 스킨도 뮤장비가 낄 수 있고요. 예. 포미더블은 뭐 드레스도 있고 수영복도 있잖아요. 그것도 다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샀다면. 자, 그리고 한정 스킨 체험은 포미더블, 프린초이겐, 그리고 노시로 이렇게 세 명이고요. 자, 그리고 시크릿 파일인데 요게 일주일만 팔아서 지금 아직 일, 이게 일섭에 없을 거야 아마. 이게 일, 딱 일주일 파는 거라. 자, 딩안이나 운젠 그리고 센제신토인데 요거는 백이십 다이아 아니면은 우리가 한 달에 출석 체크로 한 번 얻을 수 있는 시크릿 티켓을 세 장 갖고 있으면은 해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세 개는 지금 한정 기간 동안 판매하는 거라 지금 안 사면은 어, 언제 다시 열릴지 몰라요 이거를. 그리고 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뭐냐 미니 드라마 같은 형태인데 어, 어디 딴 데 올리지 말래요. 여기 뭐 이렇게 밑에 써 있긴 해요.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한정 패키지는 이제 건조 패키지, 그리고 기름 패키지, 숙소 코인 패키지, 그리고 성적유인 패키지 이렇게 똑같이 구성이 돼 있고요. 추가적으로 한정 건조 패키지가 이제 좀 뭐 뭐냐 스페셜, 그러니까 좀 더 고급진 패키지, 어, 그러니까 건조 두 번 할 수 있는 패키지죠. 요거를 두 번까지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스킬 교본 패키지인데 요거는 이제 무지개 교본이죠. 무지개 교본 하나씩, 그리고 노란색 교본 세 개씩 들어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가구 상점에서 뭐 이제 뭐냐 다이아 가구랑 이제 그냥 그 뭐냐 한정 가구 이렇게 판매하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장비 스킨 상자도 판매를 하고요. 주스타그램 열리고, 그리고 신규 보이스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신규 스킨 보이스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이번에 나온 애들은 전부 들어가고요. 음, 얼마냐고 스킨 사-, 에, 스킨? 스킨을 보면은 네, 포미더블 천백팔십, 그 다음에 이제 프린초이게는 이제 뭐냐 저기 모션 일러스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구백팔십이고요. 노시로는 팔백팔십, 그 다음에 콘고도 이제 모션 일러스트 들어갔으니까 팔백팔십, 자이틀리츠 팔백팔십, 요르크도, 요르크도 이제 모션 일러스트 들어갔기 때문에 팔백팔십, 그 다음에 르테메레르 칠백팔십, 그리고 보이시 칠백팔십이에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아, 그 큐브, 그 뭐냐, 그 큐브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거, 이거죠. 아, 요거죠, 요거. 요건데 이게 천삼백팔십 다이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기존 요 뭐냐 건조 패키지가 팔백팔십 다이아잖아. 이거 두 번이 천육백, 어떻게 보면은 천칠백육십 다이아잖아. 그러면 천칠백육십인데 요거는 거의 뭐 한 이제 삼백팔십 다이아 정도 싼 건가?
예, 삼백팔십 다이아 정도 싼 거죠. 예. 단순 계산한다면. 그래서 정말 급하면은 살 수도 있을 거긴 하지만은 뭐 웬만하면 안 사는 쪽으로 하는 게 좋겠죠. 솔직히 천삼백팔십 다이아면은 딴 거 할 게 많은데. 자, 그렇고 그 다음에 버그 수정으로는 뭐 기타 뭐 기타 등등, 네, 뭐 이게 있고요. 자, 일단 어 뭐 당 이제 우리가 오월 말까지는 이제 뮤장비 이벤트를 해야 돼요, 사실. 그래서 뭐 당분간 별 얘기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해외 서버에서 어 별도의 언급이 있었던 거는 이제 이제 어 전초전 이벤트가 예정이 돼 있다고 해요. 그리고 어 이전에 보이스가 없었던 프리드리 카를이 이제 성우가 정해져 가지고 보이스가 들어온다는 소식도 있고요. 성우는 이제 아즈마 성우가 담당을 했다고 합니다. 예. 이벤트 해역은 뭐 좋은 거 없어. 보포스 사 연장밖에 없어요. 근데 뭐 이벤트 해역에서는 장비가 뭐 그렇게 좋은 건 안 나와. 예. 그러니까 이벤트 해역 장비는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요 정도의 소식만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꼬마 캐릭터 소식인데, 그 이제 꼬마 슈피죠. 우리 어 꼬마 슈피가 이제 복각을 한다. 그리고 꼬마 일러스트리어스, 그 다음에 꼬마 엔터프라이즈, 그리고 꼬마 리나운, 그리고 어 그냥 꼬마 아마기, 이 네 명은 건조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만 하면 뭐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일단 뮤장비 이벤트를 하고, 그리고 아마 이제 뮤장비 이벤트를 하는 도중에 아마 중섭 칠 주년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 중섭 칠 주년 관련해서는 이제 또 이후에 얘기가 나오면은 또 그때 뭐 그냥 제가 또 따로 뭐 공지를 하거나 아니면 방송을 한다, 뭐 세-, 뭐 뭐냐, 뭐 방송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것도 같이 보고 유튜브에다도 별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까지예요.